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에요. 이제 <clears throat> 갑신월이죠. 어, 개띠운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개띠는 역마, 양지, 그리고 식신이에요. 아, 개띠 좋은데요. 왜냐면 이게 방합으로 떨어지면서 역마 왔어요. 역마는 이제 그 멀리 떠나는 거예요. 어, 아니면 정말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예요. 직업적인 변화라든가 뭐 사는 그 주택의 변화라든가. 근데 이게 양지라 이게 받을 복이에요. 보따리. 어, 우리 왜 그러죠? 뭐 돈 보따리, 옷 보따리, 뭐 먹는 것에 보따리, 음식 보따리 이런 거 있잖아요. 보따리 보따리가 수북히 쌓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또 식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입고 쓰고 하는 것들이 아주 풍족하고요. 마음도 엄청 편안합니다. 근데 단 하나 여기에 조건이 있어요. 역마가 따라 붙었기 때문에요. 앉은 자리는 아닙니다. 이게 이제 뭐 밖으로 많이 바쁘게 돌아다니거나 영업하거나 막 이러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개띠가 이제 깃발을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식신이 양지에 와 있다는 건 뭐냐면요. 내가 하는 일마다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네 개 되고 네 개가 여덟 개 되는 어떤 이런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식신도 좋고 양지는 뭐 말할 거 없이 좋습니다. 양지의 운은요. 딱 양지하면 받을, 받을 복이 먼저예요. 누군가가 많이 준비해 놓은 거예요. 뭐 사람이 됐던 하늘이 됐던 조상이 됐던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포인트가 뭐냐. 바쁜 거예요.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인다면은요. 어, 내가 뜻하지 않은 재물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내가 손을 뻗치는 것마다 전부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런 행운이 그렇게 많이 오는 거 아니거든요. 어, 이럴 때는 멀리 가시는 거 좋아요. 출장 가시는 것도 좋고 해외여행도 좋고 국내 여행도 좋고 하여튼 일단은 내 행동 반경을 엄청 넓혀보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사람도 귀인이고 묵었던 사람도 귀인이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이 운을 정말 백 퍼센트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좋은 운이 왔을 때는요. 어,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동안에 내가 해보지 않았던 것들이 있죠. 완전 스타일을 바-, 바꿔본다든가, 어, 그 새로운 세상을 한번 살아보겠다 이런 마음을 내신다면 행운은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성운도 좋고요. 그리고 먼 여행지나 아니면 멀리 살아, 살고 계신 분하고 인연되기가 쉬워요. 음.
가까운 근처에 짝이 있는 게 아니라 이성이 좀 멀리 있고요. 내가 원하는 배우자라든가 어, 또 이성 친구는요, 아주 멀리 있는 사람입니다. 그분이 행운을 갖다 주는 거예요. 모쪼록 이 개띠 여러분 바빠져요. 어, 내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말 동서남북 정신없이 다녀야 받을 복도 쌓이고 먹을 복도 쌓이고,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귀인이고요. 그리고 이럴 땐 일 너무너무 잘 됩니다. 그러니까 모쪼록 구월 달에는요, 어떻게 하시냐면 만나는 사람마다 아, 이 사람이 귀인이다 라는 생각을 꼭 하시게 될 겁니다. 아, 다른 거는 다 그만두시고요. 아주 바쁘게 움직이세요. 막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놀러도 갔다 일도 했다 새로운 사람도 만났다 변신도 했다 한다면은 어, 구월 한 달에는 재물 차곡차곡 쌓일 것 같고요. 그리고 귀인도 쌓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원하고 뜻하는 바 이루시기를 제가 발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